우리 오늘 어디 가?
체육관 간다고 했어.
나 기사에서 봤어.
그 기사에서 프로듀스 같이 했던 사람들 같이 나와서 가족을.
응. 그러면 나 뭐 진작 가는 사람 전화해봐도 돼요?
나 소연이 왔어.
오! 박수!
지금 박소연 언니한테 전화 연결 중입니다.
소연이?
은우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나 은우 언니랑 수연 언니가 이렇게 붙어 있었으면 좋겠다.
전화 안 받아. 아, 이 언니 100% 안 일어났어 지금.
진짜 박소연 진짜 보고 싶다.
박가을.
혜리 언니.
혜인 언니.
은소연 언니.
김다희 보고 싶다.
우리 다니, 우리 다니, 다니.
다니.
아, 보고 싶다.
우리 뭐 할 거예요 거기서?
가족 오락관 같은 거.
게임, 게임, 게임.
나는 항상 피구를 나갔지. 나 피구하는 거 사진 뜬 거 봤어요?
아, 봤어.
피구 잘한 여자애들은 무섭지 않아?
나는 던지는 사람보다 그 공을 받는 사람 있잖아. 더 세게 던지는 거야. 이러고 받는 사람.
근데 내 생각에 우리가 막 게임하고 싶다 했잖아. 네. 같이 막 게임하지 않을까? 막 그런 놀고.
잠시만요, 저 할 말 있어요. 잠시만요, 저 할 말 있어요. Drop the beat, drop the beat. Yo, yeah, yeah.